삐뽀삐뽀 소아과 의사.
안녕. 난 어린 친구들을 주로 진찰하는 소아과 의사란다. 아, 아, 벌써 누가 왔나 보네. 어서 들어와요. 자, 이쪽으로 앉아요. 어디가 아파서 왔니?
배가 아파서요. 아침부터 자꾸 설사만 해요.
아, 이런, 힘들었겠네. 어디 좀 볼까? 열 좀 재볼까?
사람의 평상시 몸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육 점 구 도가 정상이야.
열은 없네. 귀 좀 볼까? 귀는 이상이 없는데 귀지가 좀 있어. 내가 빼줄 테니까 가만히 있어봐. 코도 좀 볼게. 코도 별 이상은 없네. 아, 해볼래?
아...
여기가 바로 편도선. 편도선이 부으면 열나고 몸살에다 목도 아프지. <laughs> 무섭지?
목은 특별한 이상은 없네. 청진기로 뱃속 소리 좀 들어볼 테니까 니도 좀 올려줄래?
청진기를 어디에 갖다 댈까? 음, 이건 뱃속 창자에서 나는 소리야. 정상일 때 뱃속에선 꼬르륵 거리는 소리가 나지만 배가 아프면 탁하고 지저분한 소리가 나.
음, 약간 이상한 소리가 나네.
그럼 배우의 진찰 결과를 정리해볼까? 맞는 곳에 클릭해줘.
정상.
빙고!
열이 없다.
맞아.
이, 이상이 있음.
빙고!
정상.
그렇지.
정상.
그렇지.
청진기의 소리를 들어보니까 창자에 약간 이상이 있는 것 같구나. 하지만 심한 건 아니니 약 먹으면 금방 나아질 거야. 자, 요건 배탈 예방법.
어제 저녁에 찬 음식을 많이 먹었는데 그것 때문인가 봐요.
약은 이틀치 지어줄 테니까 혹시 설사가 멈추지 않으면 다시 찾아오렴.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가거라. 다음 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음, 우리 친구는 어디가 불편하지?
머리가 띵하고 목도 아파요.
기침도 하네. 어디 좀 볼까? 폐 소리 좀 들어볼까? 니도 좀 올려볼래? 난 의사 선생님이니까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돼.
폐 소리를 들으려면 청진기를 어디다 갖다 댈까?
숨을 깊게 쉬어봐.
이건 폐에서 나는 소리야. 정상일 때 폐 소리는 이런 소리가 나. 하지만 폐가 아플 땐 이렇게 쌕쌕대는 소리가 나지.
음, 허파 소리는 이상 없네. 목 좀 볼까? 아,
아,
이런, 한쪽 편도선이 많이 부었네.
어, 편도선이 어딜까?
자, 약간 따끔할 거야.
여기가 바로 편도선. 편도선이 부으면 열나고 몸살에다 목도 아프지. <laughs> 무섭지?
코도 좀 볼게.
어, 콧물이 조금 보이네. 흡입기로 콧물을 없애줘.
이번엔 귀 좀 볼게.
정상일 때 귓속 모양과 아플 때 귓속 모양은 이래.
귓속도 별 문제가 없네. 어디, 열 좀 재볼까?
사람의 평상시 몸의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육 점 구 도가 정상이야.
음, 열이 있는걸.
이제 호두의 진찰 결과를 정리해볼까? 맞는 것을 클릭해줘.
정상.
빙고!
열이, 열이 있다.
그렇지.
정상.
빙고!
콧물이 남.
빙고!
목이 부었음.
맞아.
몸살 감기에다 편도선도 부었어. 일단 삼 일치 약 지어줄 테니까 그거 먹고 다시 오렴.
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야, 진료가 다 끝났네. 친구도 아픈 곳이 있으면 언제든지 소아과에 찾아오렴. 무서워하지 말고. 난 언제나 친절하단다. 그럼 바이바이.